이번 시간에는 기상론으로 보는 갑목편 사오미월 계절의 어, 갑목에 대해서 한번 계속적으로 학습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는 사월이라는 계절의 갑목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오월, 오월의 이 갑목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월의 갑목과 오월의 갑목은 차이가 어, 있습니다. 같은 여름이지만 이 계절적으로는 게, 같은 여름입니다. 여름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갑목은 성장을 해야 되고, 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병화라는 태양과 그리고 지지로, 지지로 물을 담고 있는, 물을 담고 있는 토양, 그게 바로 대표적인 게 진토입니다. 아, 혹자의 어떤 다른 책에 보게 되면 이 진토를 어, 흙탕물이라는 이제 뭐 그런 표현을 쓰긴 했는데, 뭐 이것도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예, 진토는 흙탕물로 보게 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물론 진중에 단순히 진중에는 을목과 계수 그리고 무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흙탕물이라는 개념을 쓸 때는 보통 기토라는 이러한 기토라는 것과 물이 혼합이 되어 있을 경우 이 흙탕물이라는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 일반적으로 무토, 무토, 큰 건토, 마른 땅에 물이 들어가게 되면 이걸 흙탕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토에 들어가 있는 물, 이런 거는 보통 옥토로 보게 됩니다. 하여 일단은 병화와 진토가 있어야 됩니다. 오월이나 사월이나 공통적으로 더운 여름의 계절이기 때문에 이 조후가 되는 물, 물이 반드시 있어야만이 사주가 중화가 되고, 이런 중화가 돼 있을 경우에 사주가 아름답게 됩니다. 사주가 아름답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의식, 의식과 생각, 생각이 온화하고 중화되어 있고 중용이, 중용과 같은 그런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예, 이런 식의 자꾸 사주를 가지고 어, 현실에 통용이 되는 말로 자꾸 통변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외국어를 배울 경우, 외국어를 왜 배우냐면 결론은 회화의 목적이 있지 문법이나 어떤 형식, 그러한 것을 익히는 데 있지가 않습니다. 똑같은 이치로 이 사주라는 것도 학습을 하는 것은 바로 통변입니다. 이 통변을 잘하기 위해서 사주를 공부하는 건데, 실제로 보게 되면 격국이나 신살, 뭐 공망 이런 것을 학습을 하다 보면 이 자꾸 신살 가지고 공식으로 무슨 살, 무슨 살을 자꾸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쪽으로 눈이 자꾸 사주를 보자마자 눈이 자꾸 향하게 되면, 향하게 되면 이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사주의 근본을 보질 못하고 말단만 가지고 사주를 해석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일부 맞는 부분이 나올 수도 있지만 아주 얼토당토않는 사주 해석이 실제로 나오게 되고 이 상담을 받으러 온 사람이 전혀 감흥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먼 나라 얘기만 듣다 가는 경우가 많게 됩니다. 일단 이렇게 어, 지금은 이제 오월의 갑목을 학습을 하는데요. 오화는 일단 오화는 무조건 지장간 속에 정화와 기토밖에 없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은 결국은 거의 대부분 성분이 불이라는 얘기입니다. 불. 아, 사월은, 사월은, 사월의 사화는 이 속에 경금이 있긴 있습니다. 경금이 있기 때문에 경금이 있긴 하지만 이 병화의 극을 받아서 약하지만 사화는 언제든지 운에서 유금이나 축토를 만나게 되면 축토를 만나면 바로 바로 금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하여 이 오화라는 글자와 사화라는 글자는 근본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의 갑목과 오월의 갑목, 특히 오월의 갑목은 반드시 물이 있어야 됩니다. 물, 그리고 지지에 그 뿌리를 박을 수 있는 토라는 성분이 반드시 있어야만이 이게 진짜 나무가 되는 겁니다. 진짜 나무라는 얘기는 성장하는 나무. 성장을 한다는 것은 이게 곧 이 사람의 그릇이 되고, 그리고 부, 돈, 재산이 되고, 이 나무가 다 컸을 경우에 일정한 격을 갖추게 되면 이게 이 사람의 큰 명예가 되는 겁니다. 하여 오월은, 오월은, 오월은 반드시, 반드시 조후가 필요합니다. 이 조후라는 개념이 사월보다는 더 강하게 요구가 되는 것입니다. 이 다음에 사주를 한번 가지고 간단히 한번 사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주가 만약에 있다고 가정을 했을 경우 어, 딱 대본에 보면 뭐 이런 사주를 신강신약법에 의하게 되면 신강 오월의 갑목, 오월의 갑목이니까 이 갑목을 도와주는 수라는 성분, 수라는 성분이 없으니까 당연히 신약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의 갑목이니까 식상이 너무 강하고, 식상이 강하고 인수는 약하고 또 하기 때문에 또 어, 신약이다 라고 볼 수도 있고, 천간의 경금의 두 개, 관살의 극을 심하게 받기 때문에 당연히 신약이다 라고 또 어, 신강신약법에서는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실제 사주를 상담하다 보면 신강이나 신약 이게 과연 중요한가, 아, 이거는 저처럼 기상론이나 생명론, 기상론 또는 생명론 또는 상리학. 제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이 사주를 상리학으로 푸는 데 있습니다. 이 상리학으로 이 사주를 바로 보게 되면 바로 문제가 심각하다는 게 드러납니다. 일단 나무는 오월의 나무입니다. 오월의 갑목인데 제가 어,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오월의 갑목은 반드시 조후가 필요합니다. 즉 이 사주에서는 물이 필요한데 물이 없습니다. 물. 뭐 신강신약을 다 떠나서 물이 없게 되면 사주가 상당히 문제가 심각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주 오월의 갑목이 연월 일시 지지에 전부 오화라는 게 이 네 개 글자가 있게 되면 이것은 바로 불이 강한 걸 얘기합니다. 단순한 불이 아니고 나무가 불에 타버리는 겁니다. 나무가 불에 타게 되면 그 나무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쓸모가 없는 나무, 사회에서 누가 알아주질 않는 나무. 이 갑목의 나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바로 이 나무는 인체상 간이 됩니다. 간, 그리고 신경, 그리고 사람의 혼백을 담당합니다. 이 감, 갑목이라는 것은 인체로 얘기하게 되면 사람의 정신을 또한 의미합니다. 전부 다 소용이 없는 겁니다. 이런 사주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이 사주가 단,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어디까지나 어, 귀, 귀라는 것은 부귀, 부귀 중에서 귀함, 바로 명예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주가 그러면 귀하다는 명예적인 측면에서는 아주 흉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이 사람이 과연 재물도 없느냐? 아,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일반적인 신강신약법이나 격국법을 공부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의 토라는, 토라는 재성, 이걸 일명 재성이라고 십신에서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 재성을 전부 돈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책에 그렇게 다 쓰여져 있습니다. 과연 이 토가 돈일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기상론에서는 오월의 갑목, 오월의 경금, 갑목 옆에 있는 붙어있는 저 경금이 무엇인가? 이게 나중에 사주 학습을 하게 되면 이게 나무에 달려있는, 달려있는 하나의 과일, 과실, 열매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돈이 있습니다. 돈도 그렇게 작은 돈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아, 이 사람은 돈은 있는데 명예가 많이 떨어지는구나. 이게 이 사주의 결론입니다. 이 일반적인 용신이라는, 용신이라는 이제 그런, 어, 격국법에서 용신이다라고 하는 그런 용어를 많이 쓰게 됩니다. 음, 그러면 이 사주를 한번 용신법에 의거해가지고 이 용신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반적인 용신도 어, 그 찾는 법이나 또는 그 용신을 보는 데 있어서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제일 기초적인 용신 찾는 법이 바로 신강신약법입니다. 이 사주를 단순히 신강신약법으로 해서 토가 뭐 토가 토생금으로 밀어주니까 뭐 인수운이 길하다 이런 식의 개념이 아닌 겁니다. 용신은 뭐냐면 용신, 일반적으로 저는 용신이란 말을 잘 쓰질 않습니다. 위사주는, 위사주는 오월에 아주 더운 계절입니다. 더운데 나무가 뿌리가 뿌리박을 토가 없고 또한 이 나무는 물을 아주 갈망하게 돼 있습니다. 물을 갈망한다. 물을 갈망하는데 물이 없습니다. 원래 물이 있게 되면 이 물이 용신입니다. 물이 용신이라는 것은 이 물이 힘을 받거나 또 그러한 운이 있을, 왔을 경우에 사주가 아주 잘 힘을 받고 잘 풀리는 걸 얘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주에는 물을, 물이 없지만 이 물을 만들어내는 바로 글자 경금이 있습니다. 저 경금이 무엇인가? 바로 이 사주의 핵입니다. 하여 사주에 물이 없어서 상당히 사주가 흉한 것 같지만 의외로 다른 면으로 보게 되니만 보게 보면 물을 만들어내는 경금이라는 글자가 있기 때문에 이걸 대타로 쓰게 됩니다. 이 야구에서 주전이 있고 대타가 있듯이 사주에도 이 대타라는 개념이 있는 겁니다. 용신이 없으면 이 용신을 도와주는 뭐 희신, 뭐 약신, 여기에서는 어떻게 보면 조후용신이 되겠습니다. 용신 중에서도 이 조후용신이 가장 사주에서 가장 사주에서 쉽게 찾아내고 반드시 있어야 되는 용신 중에 하나가 조후용신입니다. 하여 이 사주는 월과 시의 경금이 있기 때문에 사주가 완전히 크게 흉하지가 않은 겁니다. 그리고 돈과 재물이 있습니다. 경금은 곧 열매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주를 어, 찾아가게 되고, 또한 대운도 똑같은 개념으로 이 물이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운이 오는가 또는 오지 않는가 이에 따라서 이 사주는 어, 희비가 갈리게 됩니다. 일단 이런 사주는 얼핏 봤을 때 어, 썩 좋은 구조의 사주가 아닙니다. 이 만약에 결혼하게 되면 반드시 부부 사이에도 문제가 일게 되고, 또 에, 거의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사주 예, 거의 이혼으로 갈 것이다. 누가 이런 사주를 들고 상담을 하고 있는다면 여자 측에서 남자 사주가 이렇다면 일단은 안 좋다고 얘기해야 됩니다. 예, 말려야 됩니다.
이 사주가 일단 드러난 토가 없고 이걸 일명 무재사주라고 얘기하게 되는데 무재사주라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단편론적인 사주의 해석법이고 무재사주여도 얼마든지 잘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사주의 문제점은 바로 조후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고 지지에 부부궁을 나타내는 바로 오화라는 글자가 네 개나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화 속에 기토가 있기 때문에 이게 사주가 벌써 부부적인, 부부적인 문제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어, 식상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식상이 과다하니까 어떨까요? 항상 이 사람은 언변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사고에 문제가 있습니다. 하여 이제 이런 사주들은 어, 근본적으로 재물을 가지고 뭐 큰 사업을 한다든지 이런 게 저는 되지 않는다. 이 사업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큰 사업은 안 맞는 겁니다. 다만 뭐 부모님이 물려준 가업을 잇는다, 뭐 그런 어, 단순한 형태의 사주는 괜찮습니다. 제가 이런 사주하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이런 사주가 있는데 집안이 예, 주유소를 합니다. 주유소. 이게 지지에 인오술 화국을 한다거나 화기가 강한 사주들, 희한하게 주유소를 하는 경우를 더러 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예, 제가 왜 그러냐면 항상 사주는 이 사주와 같은 사주가 대략 육십 개 정도 존재합니다. 근데 이 사주를 가지고 주유소를 했다고 해서, 한다고 해서 다른 모든 분들이 다 주유소 한다고 생각하게 되면 큰일 납니다. 네, 그런 식의 직업 맞추는 방향으로 사주를 공부하게 되면 예, 반드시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 겁니다. 일단 이런 사주의 형태들, 네, 어, 간단히 뭐 오월에 갑목해서 이 간단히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게 사주가 천간에 경금이라는 관이 있다고 해서 명예가 있다 이런 식으로 보게 되면 안 됩니다. 이거를 단순히 경금이라는 뭐 칠살, 칠살이라는 개념만 가지고 어, 사주를 해석을 하게 되면 일명 비식재관인입니다. 그것만 가지고 사주는 절대 풀어낼 수 없습니다. 일단 사주의 기상을 봐야 됩니다. 이 사주는 열매가 달린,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나무에 바로 불이 난 사주입니다. 그러면 그 불을 누가 낼까요? 그리고 왜 불이 났을까요? 그러면 불이 나면 이 사람의 생각과 사고는 인생 방향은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이게 바로 하나의 결과를 저는 무당이 아니기 때문에 결론이 이렇다라고 얘기를 하질 않습니다. 다만 사주가 모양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어떠어떠하게 이 사람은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라는 것을 제시해주는 학문이 바로 사주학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주를 가지고 너는 어떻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그거는 무당들이나 점을 치는 결과를 추구하고 사주를 해석하는 그런 해석법입니다. 근데 그 사주 해석법이 상당히 위험한 게 사주는 똑같은 사주가 육십 개가 존재하는데 어떻다라고 얘기하게 되면 우리나라에 있는 육십 명의 이 사주가 전 세계에는 더 되겠죠. 전 세계 인간 인구로 치게 되면 수백 명, 수천 명이 나올 겁니다. 그 사주들이 다 똑같이 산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는 모르는 사람을 가지고 잘못 얘기하게 되면 사기를 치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근데 사주를 명리학, 학문으로서 보게, 배우게 된다면 이런 사주를 가지고 예를 들면, 음, 예를 들면 뭐 경자년, 내년이 되겠네요. 경자년 같은 경우에는 건강 같은 거 조심해라. 이런 쪽에 뭐뭐 조심해라. 이런 쪽으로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 벌리지 말아라. 문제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유추 해석. 곧 사주 명리학은 면, 무슨 무슨 연도에 내가 뭘 했을 경우, 이 했을 경우라는 가정이 반드시 들어갑니다. 했을 경우에 그 결과를 보는 겁니다. 그 결과를 유추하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시험을 쳤을 경우 제가 공무원의 시험을 합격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걸 이 사주를 가지고 내년에 운이나 달을 가지고 또 일을 가지고 일명 달, 일진을 가지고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합격할 수가 있는 걸 잡아내고 불합격인 걸 잡아내고 또 내년에 이사 방향을 어디로 가야 좋을지 등등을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사주를 이제 뭐 이렇게 많은 고객분들을 제가 상담할 정도의 사주 실력은 솔직히 아닙니다. 근데 갑자기 이런 게 생각이 나는데 얼마 전에도 이사 방향, 이사 방향에 대해서 어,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이사 방향을 저도 처음에 사주 공부할 때는 단순히 대장군방위, 삼살방위, 그 사주를 보게 되면 밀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밀력인가, 밀력에 보게 되면 삼천 원인가 주면 삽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이사방위, 그리고 뭐 개업식 날짜, 뭐 등등 등등에 대한 예, 그 뭐 날짜나 이런 방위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잡질 않습니다. 어, 예를 들면 뭐 대장군이나 삼살이라고 했을 때 이 대장군 삼살이 그러면 우리나라 모든 국민이 다 이 방위로 가면 되느냐? 이치적으로 맞지가 않는 겁니다. 이치적으로 맞지가 않습니다. 전혀. 예. 그리고 제가 제일 조금 싫어하는 게 바로 이 삼재라는 말. 올해 삼재인데 저 어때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올해 삼재란 얘기는 어, 올해 같은 경우는 기해년이니까 사유축, 사유축, 뱀띠, 닭띠, 소띠는 전부 해년이 들삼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우리나라 인구의 사분의 일이 전부 삼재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인구가 전부 삼재, 삼재가 이제 재앙자자인데 재앙, 안 좋은 일이 있느냐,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뭐 여담입니다만 이사방위를 잡, 잡을 때도 그 사람의 팔자, 여덟 자를 가지고 그리고 그 해, 그 해 일 년의, 일 년의 운, 그리고 여기에 달 운, 이사가는 달이 있습니다. 이 달을 가지고 방위를 반드시 잡아줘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좋은 방위가 나옵니다. 일명 십이신살 중에 반안살, 이걸 가지고 이제 지난주에 상담했던 고객분이 자꾸 반안살 얘기를 되게 오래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런 걸로 잡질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사주라는 게 조금만 생각을 해보게 되면 이치와 논리에 맞지 않는, 이치나 논리에 맞지 않는 얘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주를 공부하다 보면. 그 대표적인 게 뭐 무재사주, 무관사주, 뭐 무재사주 남자와 무관사주 남자가 궁합이 잘 맞는다. 저도 이것도 예전에 무슨 동양학과에 갔을 때 이런 식으로 교수님이 강의해서 아 진짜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제가 실제 사주 통변을 하고 하다 보면 무재 무관사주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도 문제없이 정말 잘만 살더라는 거죠. 이게 이런 거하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이제 궁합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뭐 일지삼합, 뭐 등등, 뭐 천을 귀인, 뭐 상대가 무슨 귀인을 가지고 좋다 이런 거 다 맞지가 않습니다. 궁합의 첫째 요건은 사주가 반드시 조후가 되어 있어야만이 이 사람이 이혼 도장을 안 찍습니다. 예. 그런 전체적인 여덟 자의 모든 것을 판단하고 종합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이지, 단순히 삼합이 있다, 뭐 천을 귀인이 붙었다, 육합이다, 무슨 원진살이 있어서 궁합이 안 맞는다. 아, 이거 천만의 말씀, 이거 안 맞습니다. 제가 이거 경험상 그런 거고요. 예, 일단은 오늘은 사오미월 중에서 갑목 오월, 오월의 갑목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음, 상, 한번 제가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월, 아, 미월의 갑목에 대해서 학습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